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주식TV입니다. 자, 요즘 오늘 이제 미국 증시가 하락하면서 오늘 우리 증시도 좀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 미국이 아무래도 이제 2% 가까이씩 1.5% 이상 빠지다 보니까 우리도 좀 빠졌는데 그래도 그나마 낙폭을 줄였습니다. 그 이유는 미국에서 이제 선물 지수가 이제 상승으로 전환을 했고, 미국에서 나왔던 여러 가지 악재들을 좀 선반영했던 악재들이 좀 있었던 데다가 이제 트럼프의 여러 가지 발언들은 조금 휘발되는 그런 경향이 있죠. 그렇지만 증시에는 악영향을 좀 미치는데 오늘 딱 그런 흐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나쁜 시장의 재료가 좀 채권, 국제 금리의 변동이라든가 이런 영향을 주지만 빠르게 이제 적응한다, 이렇게 볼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오늘 우리 증시도 보면은 이제 미국에서 워낙 2차 전지들이 잘 가다가 오늘 하루 빠지니까 오늘도 급락을 했고, 그래서 지금 전반적으로는 2차 전지는 어렵다. 2차 전지는 좀 당분간 좀 어렵다는 생각이 들게 하는 하루였습니다. 계속 어려웠지만 오늘 또 어려웠다. 2차 전지는 미국이 잘 가도 우리는 못 가고, 미국이 못 가니까 우리 같이 못 가고, 이런 흐름이 좀 나온 것 같아요. 2차 전지는 아직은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고, 이제 바이오가 어떻게 될까, 반도체가 어떻게 될까, 이런 쪽 업종이 좀 다른 쪽으로 신경을 쓰는 게 좋지 않을까 싶고요. 2차 전지는 생각보다 바닥이 왔는데, 거의 바닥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기서 더 빠질까? 아니면 좀 올라갈까? 이거를 아직까지 확실하게 말하기는 좀 어렵다. 근데 2차 전지를 지금 대응하는 방법 중에 제가 지금 가장 확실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부분이 뭐가 있냐면, 장기로 볼 때는 지금 사면 무조건 수익이 날 수밖에 없다. 장기. 이 쉬운 말이거든요. 단기로 여기서 한 20%씩 더 빠져도 장기로 보면 50%씩 올라갈 거라고 누구나 생각할 수 있잖아요. 2차 전지 너무 많이 빠졌으니까. 그래서 이럴 때 대응하는 전략이 아주 좋은 전략들이 많이 있죠. 매매하는 전략이. 그런 매매 전략을 잘 지키기만 하면 수익을 낼 수밖에 없는 그런 구간이에요. 그래서 이제 최근에 2차 전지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한테 이제 매수하고 매도하는 그런 전략을 알려드리면서 매수 괜찮다고 말씀을 드려요. 지금은 아직은 조금 이르다는 생각이 드는 지점이 아직은 좀 있지만, 그래도 장기로 보면 괜찮을 수 있으니까 신규 매수를 고려할 만한 지점인 거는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2차 전지를 조금 고민이라기보다 2차 전지가 돌아설 타이밍이 거의 좀 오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고, 바이오도 지금 악재들을 소화하고 나니까 좀 잘 가잖아요. 2차전지도 기술적으로는 반등이 나올 수 있다는 거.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업종들이 있는데요. 지금 최근에 한 달, 두 달, 한두 달 정도, 조금 비중을 막 늘려놓고 있는 그런 업종 종목이 있는데 이게 아주 기가 막힙니다. 지금 그 미국의 이제 영향을 받고 이래가지고 한 달 정도 만에 한 70%씩 올라가고 있어요. 뭐 ETF가. 그러면 한 60% 정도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오늘 조금 조정이 나왔습니다만 오늘 비중을 다시 또 늘리는 그런 기회로 삼고 좀 중장기로 가져가도 좋을 만한 그런 이슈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이 빨리빨리 시장의 변화에 적응을 해서 비중을 조절하는 그런 포트폴리오를 계속 재조합하고 재구성하고 하는 것들이 되게 중요한 흐름이 아닐까, 그런 상황이 아닐까 이렇게 봅니다. 자, 오늘 코스피 258종목이 올랐고 635종목이 빠졌습니다. 1.22% 내렸고요. 코스피 100이 1.34% 빠졌으니까 대형주들의 흐름이 안 좋았죠. 코스닥은 507종목 올랐고 1119종목이 빠져서 0.82% 내렸고요. 코스닥 150은 0.4% 빠져서 좋지 않았지만 대형주들의 흐름이 상대적으로는 더 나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코스피 코스닥 모두 개인만 매수했고 외국인 기관의 양 매도가 나왔습니다. 선물지수 0.2%대 상승 나오고 있고요. 원달러 환율은 0.95% 13원이 올라서 1384원대 기록하고 있고요. 국제유가는 0.74% 내려서 61달러대 기록하고 있습니다. 코스피는 어제 미국의 재정적자 확대 우려 및 국채금리 급등 등의 영향으로 하락 출발한 뒤에 장중에 아시아 증시가 전반적으로 약세를 보인 가운데 전기전자주 중심으로 외국인 기관의 동반 매도세가 나왔다. 코스닥은 어제 나스닥 하락 등의 영향으로 2차전지주 중심의 약세를 보이며 하락했다. 이런 분석이 나왔습니다. 코스피는 시총상위주 보면 코스피는 신한지주 한 종목이 강보합권, 빠진 종목은 현대차, 두산에너빌리티, 한화오션이 2%대, 셀트리온도 2%대 하락 나왔습니다. 코스닥은 오른 종목 많죠? 삼천당제약이 3%대, 코오롱티슈진도 3%대 올랐고 리가켐바이오가 2%대 올랐습니다. SM도 2%대. 반면에 휴젤이 2.6% 하락했고 클래시스가 1%대 하락 나왔습니다. 업종은 코스피가 섬유 의류가 제일 좋았습니다. 대한방직이 8%대, FNF가 7%대, 조광피혁이 4%대 올랐고요. 기계장비가 제일 안 좋았는데 청호 ICT가 17%대, 대동이 5%대, 두산밥캣, 다이내믹 디자인, 한온시스템, 전진건설로봇이 4%대 빠졌습니다. 코스닥은 출판 매체 복제가 좋았는데요. 양지사와 SM라이프디자인이 둘 다 올랐습니다.
반면에 비금속 업종이 제일 많이 빠졌는데 SMCG가 6%대, TCK와 SG가 4%대 빠졌습니다. 자, 코스피 제약 상승 종목, 신풍제약 우선주, 진원생명과학, 신풍제약이 상한가, 일동홀딩스가 16%대 올랐고요. 하락 종목은 유한양행과 파미셀이 3%대 빠졌고 오리엔트바이오, 셀트리온, 삼성바이오로직스, 유한양행 우선주까지가 2%대 빠졌습니다. 코스닥 제약 상승 종목 보면 그린생명과학과 위더스 제약이 상한가, 휴마시스가 26%대 올랐고 폴라리스 AI 파마가 8%대, 바이오솔루션이 5%대 빠졌습니다. 공매도 거래 대금 상위 종목 코스피 SK하이닉스, 삼성물산, 한화솔루션, 삼성전자, 삼성생명 순이었고요. 코스닥은 알테오젠, JYP엔터테인먼트, 리가켐바이오, 펩트론, 레인보우 로보틱스 순이었고요. 공매도 거래 비중 상위 종목 코스피는 LX하우시스 우선주, NC소프트, 대한제강, SK리츠, 백산 순이었고요. 코스닥은 ISC, 슈피겐코리아, 네패스, 빅솔론, 한울반도체 순이었습니다. 자, 지금 선물지수 다우가 약간 빠지고 있지만 S&P 500과 나스닥은 상승하고 있어서 오늘 미국 증시 흐름이 좀 괜찮지 않을까 하고 기대가 됩니다. 오늘 뭐 반등이 나와준다면 그 반등이 나오는 업종 중심으로 해서 내일 우리 증시도 흐름을 좀 이어갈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우리는 계속 미국 증시에 예민하게 반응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최근에 미국 증시 흐름, 종목, 업종 이런 것들 잘 살펴보지 않으면, 뭐 살펴보지 않으면 안 좋다기보다 살펴보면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